안녕하세요. 이사오 생활문화방송 시민방송단 리포터 김은샘입니다. 오늘은 광주광역시 동구 재능아동 꿈나무 교실이 성황리에 진행되었는데요. 전인생활문화센터에서 특별히 멘토와의 만남의 자리도 마련됐다고 합니다. 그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재능아동 꿈나무 교실을 운영 중인 동구청 복지정책과 김선아 계장님께 사업에 대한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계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재능아동 꿈나무 교실이 무엇인가요?
어, 재능아동 꿈나무 교실은 재능이 있는데 그 재능을 발현시키지 못하거나 발전시키지 못하는 우리 그 초등학생 학생들을 위해서 기회를 줘서 좀 아이들이 그 재능을 더 확장시킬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재능아동 꿈나무 교실의 내년의 계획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올해 추진하는 사업을 연장해서 내년에도 추진할 예정이고요. 내년에는 더 많은 아이들에게 좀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분야에서 좀 심사를 해서 이제 아들들을 뽑아가지고요. 수업을 좀 강사진 분들도 더 확충하고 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좀 친구들에게, 우리 친구들에게 뭐 본인이 가진 꿈을 꿈에 대한 멘토와의 만남의 시간도 갖고 그 친구들이 그 꿈을 더 크게 키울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재능활동 꿈나무 교실을 통해서 많은 인재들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저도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계장님 감사합니다.
네.
재능아동 꿈나무 교실에서 수업을 하신 안영희 강사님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수업을 진행하셨나요?
어, 총 아이들과 오월부터 십일월까지 두 명의 아이들로 시작해서 마지막에 김지영 학생으로 수료하였습니다.
아, 네. 그러면 재능 아이들과 수업이 어떠셨는지 궁금해요.
전일문화 생활 공간에서 아이들과 로봇의 전반적인 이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로봇을, 알큐 로봇을 이용하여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구조의 로봇도 만들어보고 코딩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잠깐 보여드려도 될까요?
아, 네, 보여주세요.
네. 아이들이 이렇게 로봇을 보행 로봇이나 휴머노이드 로봇도 만들어보고 이런 모터가 돌아가는 구조의 로봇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 네, 정말 신기하네요. 아이들이 정말 즐겁고 재밌게 참여했을 것 같아요. 네, 강사님 오늘 좋은 말씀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재능아동 꿈나무 교실을 참여한 친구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느 학교에 다니는 몇 학년 누구예요?
서석초등학교에 다니는 삼 학년 일 반 강도현입니다.
아, 네, 도현 친구 만나서 반갑습니다. 재능아동 꿈나무 교실에서 어떤 활동을 했었나요?
어, 피아노 치는 활동을 했어요.
아, 네. 그러면은 피아노 치는 활동을 하면서 어떤 점이 가장 좋았나요?
언니랑도 친해지고 피아노 치는 게 재밌었어요.
어, 네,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의 멋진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여 아동의 어머니 한 분을 모셔보겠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어떻게 오시게 되셨나요?
오늘 전시회가 있다고 그래서 애들 성과 전시가 있다 해서 오게 됐습니다.
아, 네. 아이들 이제 나이와 학년은 어떻게 될까요?
네, 지금 육 학년, 사 학년 하고 있어요.
아, 그럼 미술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예, 예, 미술 활동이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아이가 활동 전후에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
음, 미술을 하고 나서는 아무래도 이제 학원을 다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선생님 말씀하실 때는 굉장히 그 창의성이 좀 많이 발달돼 있고 아이들이 좀 미술에 대한 그런 게 관심이 더 많이 높아졌던 것 같아요.
아, 네. 부모님께서도 아이의 꿈을 확장시켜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아, 네. 어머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미키마우스로 유명한 월트 디즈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꿈을 꿀 수 있는 자, 그 꿈을 이룰 수도 있다. 초등학교 시절의 다양한 경험들이 다양한 꿈을 꾸게 하는 것 같습니다. 광주광역시 동구 재능아동 꿈나무 교실에 관한 자세한 정보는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